삼촌, 반갑수다. 별장 만들고 싶은데예, 삼촌네 회사에서 그런 일도 햄수과. 정말 마심. 고맙수다예. 자세한 이야기를 고르쿠다. 나가 생각하는 막 좋은 별장은 이런 느낌 마심. 잊지 마심. 나가 요 동네는 잘 몰라 마심. 삼촌이 추천해주쿠강. 어머, 좋수다. 여기로 하쿠다. 여기 실제로 봐도 막 좋수다예. 막 좋은 별장을 보난 삼촌한테 부탁한 거 자랑을 할마마심. 삼촌들 이왕 온 김에 별장 사진 찍고 가쿠가. 고맙수다예. 삼촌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줍서예.